사십사 층 이거 깨면은 차원석이 오백 개가 생기는데, 씨, 일 표 라임 푸푸 깬다. 가자! 아, 아니, 일 표 라임 푸푸잖아. 일 표 라임 푸푸 무조건 깨지 이거. 응? 무조건 깨요 이거. 응, 정보 볼 수 있어요. 아, 몰랐구나. 몰랐구나.
저주받은 마력
사신무
끝이다.
아, 그래. 라임이, 라임 삼 스마트면은 좀 많이.
맡겨.
나 이 판 깰 수 있어. 어, 어. 아이씨. 아림 디긴 줄 알았네.
쏟아져라 어디 능력 협공이다.
어! 옥대위 죽었는데요?
사단 정령의
나 이 판 깰 수 있어. 나 이 판 깰 수 있어. 아, 아, 쪽팔, 아, 쪽팔린다고. 아, 눈물 난다. 이거를 못 깼다고? 아니, 푸,
새
푸푸는 마우스, 마스터 푸푸로 뒤, 죽여야지. 마스터 푸푸다. 그래, 너다. 뒤져라.
저주받은 마력 블러드 골렘 기관 확장.
사신무
아니, <laughs> 푸푸가 너무 셌어. 맞죠?
고스털랭크 고스털랭크
안 그래? 이거는 옥대만 안 죽으면 돼, 근데. 아, 아, 일 표, 일 표 안 된다. 일, 일 표 아니야. 아닌데요, 저.
블러드 골렘 헬파이어.
극진유 오이 제사단 정령의
아, 진짜 짜증나네.
마법 일격.
모르겠다. 될 대로 되라, 그냥.
해태 협공이다.
어? 이러면 안 되는데?
사신무.
어? 이러면 안 되는데? 마포가 죽었다. 왜? 왜 마포가 죽었지? 아, 니네 다 뒤졌다. <laughs> 너가 다 뒤졌다. <laughs> 오케이, 삼 쓰러진다. <laughs> 뒤져.
최종 감염 멸도가
어, 어, 어! 또, 또 이렇게 남는다고? <laughs> 아니, 왜, <laughs> 옥대위 뒤졌다고요.
해태술 쏟아져라.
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
사신무.
옥대위 말고 한대위 칸타레다, 한대위 칸타레. 데이 칸타레 가자.
흑진이 오이 제사단
한대위 칸타레 갑시다.
삼염멸도가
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 오예! 한대위 칸타레.
해태술 골통것 가뿐하지.
아, 아, 주다. 아, 가뿐하지? 자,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도 사십이 층부터 사십삼 층, 사십사 층까지 깼습니다. <laughs> 시련의 탑을. 어거지로 깬 느낌이긴 한데 <laughs> 너무 좀 어거지긴 하, 했지만 그래도 요, 이번 공략 영상 보시고 못 깨신 분들은 열심히 깨시길 바랄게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